건물 바닥 패턴 모델링 질문에 대한 답변으로 만드는 영상입니다. RailClone을 사용해서 이런 건축 패턴을 모델링하고 계신데 길 형태의 그런 패턴을 만들 때 이렇게 직선이 아니라 길 형태를 따라가는 패턴을 만들고 싶다고 질문해 주셨습니다. 뭐 간단한 형태로 RailClone을 사용해서 해볼게요. 일단 제가 만든 기본 형태는 이런 형태입니다. 이렇게 spline이 있고 이 전체 형태겠죠. 그 다음에 길을 만들 곡선이 있어요. 이 곡선은 Normalize Spline을 해서 균일한 점을 갖도록 할게요. Editable Spline으로 converting 한 다음에 interpolation은 0으로 만들고 spline에서 센터 옵션을 켠 상태로 outline으로 이렇게 폭을 만듭니다. 그리고 segment를 이렇게 선택해 줍니다. 한쪽 부분에 해당하는 segment를 선택한 다음에 카피 옵션으로 detach 합니다. 자, 이제 준비가 다 됐네요. 떼어낸 spline이 있죠? 얘는 한쪽 부분에 해당하는 spline이에요. 그래야지 정확하게 보낼 수 있으니까. 이제 여기 패턴이 두 개가 있어요. 정사각형 그리고 도로에 지나갈 작은 패턴이 있죠. RailClone 아이콘을 만든 다음에 먼저 큰 패턴, 이 패턴을 만들어 볼게요. Modify 패널에서 Open Style Editor를 엽니다. Array 2S를 드래그 한 다음에 spline으로 X축으로 가는 spline을 선택해주고 X spline에 연결합니다. Spline을 추가한 다음에 Y축으로 가는 spline을 선택하고 Y spline에 연결합니다. 타일을 선택해야겠죠. 3D 타일, 큰 타일을 선택해주고 디폴트에 연결합니다. 그럼 이렇게 되는데 이 spline의 방향 때문에 그래요. 이 방향이 이렇게 reverse 하게 되면 반대쪽으로 우리가 원하는 쪽에 이렇게 패턴이 생기게 됩니다. 길 부분은 빠져야 되잖아요. 그래서 spline을 하나 더 추가하고 길에 해당하는 이 곡선에 해당하는 spline을 추가한 다음에 clipping area에 연결해 줍니다. Array 2S를 선택하게 되면 clipping area를 어떻게 할 건지 옵션이 있는데 이 모드를 exclude로 해줍니다. 그러면 길 부분만 빠지게 돼요. 이제 바깥쪽은 됐으니까 Array 2S를 하나 추가합니다. 이름은 필요하면 바꾸시면 되고 spline으로 떼냈던 path spline을 X spline에 연결합니다. 그리고 segment로 작은 segment 타일을 선택해주고 디폴트에 연결합니다. 아직은 이 spline으로 나오지 않죠. Y 사이즈 값이 없기 때문인데 Y 사이즈 값을 키우게 되면 보이게 됩니다. 이렇게 보이게 되죠. 이때도 마찬가지로 Y 사이즈는 이 폭인데 폭보다 더 길게 갈 수도 있죠. 내가 입력한 값이 있으니까. 근데 이 폭이 정확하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 그걸 생각해서 작업을 하시면 되고, 여기도 spline으로 테두리에 해당하는 spline clipping area에 연결해 줍니다. 그러면 그 안쪽에 있는 이 부분만 보이게 돼요. 이 선을 따라가는 이런 타일이 만들어집니다. 어떻게 표현할지가 중요하잖아요. 그게 중요할 것 같고, RailClone에서도 커브 해상도가 있으니까 필요하다면 올려주시면 되고, 끊어져서 가게 되잖아요. 만약 더 부드럽게 하겠다 그러면 이 타일을 이제 모델링 할 거잖아요. 타일을 모델링 할 때 editable poly 뭐 inset을 한다든지, 모서리는 더블 클릭해서 컨트롤 리무브 하고, 그럼 모서리가 이렇게 들어간 상태가 만들어지겠죠. 그리고 라운드 되는 부분이 이렇게 꺾이는 게 아니라 부드럽게 가겠다, 그런 타일은 없을 텐데 그래도 그렇게 만들어야 된다. 그럼 여기에 선을 추가해주면 이렇게 라운드가 부드럽게 가게 돼요. 그리고 사이즈가 지금 이 곡선에 따라서 여기는 길이가 짧고 이쪽은 길이가 길잖아요. 이런 것도 Array 2S의 Y mode를 free로 하게 되면 이렇게 사이즈가 똑같은 사이즈로 보내게 돼요. 이 라운드 선이 추가된 게 또 더 많이 생기면 더 부드럽게 갈 수 있죠. 근데 어느 정도만 되면 처음에 spline을 만들었을 때 그 점이 있었잖아요. spline의 점. 그리고 우리가 spline의 스텝 값을 없앴기 때문에 최대 값이 아마 이렇게 꺾어지는 정도가 될 거예요. 건축이라면 너무 부드러워도 면이 많아지니까 어느 정도 작업에 맞게 추가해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이런 식으로 될 건데 박스의 크기 같은 거를 조절해서 이렇게 맞춰주면 되니까 딱 맞는 상태를 만들려면 사이즈를 맞추는 것도 중요하겠죠. 이렇게 똑같은 타일 느낌으로 가게 할 건지, 아니면 Array 2S의 Y mode를 이렇게 서로 이렇게 딱 맞춰진 상태로 가게 할 건지, 그게 중요할 것 같고, 또 지그재그 형태로 가게 하려면 박스 하나만 보내면 안 되겠죠. 뭐 그런 걸 고민해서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이 Y축 방향 S자 형태의 도로에 맞게 원하는 패턴을 만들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패턴이 만들어지겠죠. 기본적인 내용만 설명해 드린 거니까 응용을 잘해서 원하는 결과물로 만들어 가시면 좋겠네요. 질문이 생기시면 댓글이나 메일로 보내주시면 제가 고민해보고 좋은 생각이 떠오르면 강의로 소통해 보도록 할게요. 스트레스 없이 재밌게 맥스 작업하시고 다음 시간엔 더 재미있는 맥스 내용으로 만나요.